절대 강자 디아즈는 남의 이야기, 진짜 전쟁은 지금부터. 30홈런 넘어선 거포 3인방, 위즈덤, 데이비슨, 노시환의 자존심 건 2위 대혈투. 2025 KBO 리그 정규 시즌이 막바지를 향해 치닫는 가운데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또 하나의 흥미로운 경쟁 구도가 형성되고 있다. 바로 홈런 부문 2인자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거포들의 자존심 대결이다. 올 시즌 홈런왕 타이틀은 이미 일찌감치 그 주인이 정해진 분위기다. KBO 리그를 폭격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의 외국인 타자 르윈 디아즈의 압도적인 독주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이다. 디아즈는 9월 17일까지 치른 134경기에 출전하여 무려 47개의 홈런 아치를 그려냈다. 이는 리그 전체 타자들 가운데 단연 독보적인 기록으로 유일하게 40홈런의 높은 벽을 돌파한 것은 물론 KBO 리그 역사에서도 손꼽히는 대기록인 50홈런이라는 꿈의 고지까지 넘보고 있는 경이로운 페이스다. 그의 방망이가 불을 뿜을 때마다 리그의 역사가 새로 쓰이고 있는 셈이다. 이처럼 디아즈가 1위 자리를 사실상 예약해놓은 상황이기에 홈런왕 경쟁 자체는 일찌감치 긴장감이 다소 떨어진 것이 사실이다. 하지만 진정한 드라마는 바로 그 뒤에서 펼쳐지고 있다. 디아즈의 그림자에 가려진 2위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불꽃 튀는 경쟁이 시즌 마지막까지 팬들의 손에 땀을 쥐게 하고 있다. 30홈런 클럽에 가입하며 자신의 파워를 과시한 기아 타이거즈의 패트릭 위즈덤 34세, NC 다이노스의 맷 데이비슨 34세, 그리고 한화이글스의 토종 거포 노시환 25세가 바로 그 주인공들이다. 세 선수의 경쟁은 연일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을 만큼 매우 뜨겁게 전개되고 있다. 세 명의 경쟁자 가운데 가장 먼저 30홈런 고지를 선점하며 앞서 나간 선수는 위즈덤이었다. 그는 시즌 전반기에만 무려 20개의 홈런포를 쏘아올리며 강력한 2위 후보로 떠올랐다. 후반기가 시작된 후 7월에 2개의 홈런으로 잠시 숨을 고른 그는 8월 한 달간 9개의 홈런을 몰아치며 8월 말까지 총 31홈런을 기록해 2위 경쟁에서 가장 유리한 고지를 점하는 듯했다. 낮은 정확도라는 약점에도 불구하고 일단 방망이에 걸리면 여지없이 담장을 넘기는, 맞으면 넘어간다는 공식을 실현하며 자신의 장타력만큼은 KBO 리그 최상위권임을 확실하게 입증했다. 그러나 그의 질주에 제동이 걸렸다. 좀처럼 오르지 않는 타율이 결국 그의 발목을 잡은 것이다. 위즈덤의 홈런 페이스는 9월에 들어서면서 급격히 꺾이기 시작했다. 9월에 치른 7경기에서 단 한 개의 홈런을 추가하는 데 그치며 주춤하는 사이 잠시 뒤처져 있던 데이비슨과 노시환이 무서운 기세로 그를 추격하기 시작했다. 데이비슨의 후반기는 그야말로 부활 드라마다. 그는 지난 7월 갈비뼈 실금이라는 예상치 못한 부상을 당해 약 1년간 전력에서 이탈하는 아픔을 겪었다. 하지만 8월 1군에 복귀한 그는 마치 부상의 공백을 만회하려는 듯 무섭게 홈런을 몰아치기 시작했다. 그는 8월 한 달에만 11개의 홈런을 터뜨리는 괴력을 발휘하며 순식간에 경쟁 구도에 다시 불을 지폈고, 뜨거운 타격감은 9월에도 식지 않아 17일까지 벌써 5개의 홈런을 추가하며 맹렬히 위즈덤을 위협하고 있다.
실제로 그의 전반기와 후반기 성적은 극명한 차이를 보인다. 데이비슨은 전반기 63경기에서 16개의 홈런을 기록했지만 후반기에는 단 37경기 만에 똑같은 16개의 홈런을 때려냈다. 이는 그가 왜 작년 홈런왕이었는지를 증명하는 클래스가 다른 파워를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는 모습이다. 토종거포의 자존심을 걸고 경쟁에 뛰어든 노시환 역시 후반기의 페이스가 심상치 않다. 올 시즌 내내 기복 있는 타격으로 팬들의 애를 태웠던 그는 후반기대로 완전히 다른 타자로 거듭났다. 전반기 87경기에서 타율 0.232, 17홈런으로 다소 아쉬운 성적을 남겼던 노시환은 후반기 48경기에서 타율 0.36, 14홈런으로 타격의 정확성과 파워를 모두 되찾았다. 특히 9월에만 어느덧 6개의 홈런포를 가동하며 3명의 경쟁자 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기세를 뽐내고 있다. 흥미롭게도 홈런 2위 자리를 놓고 다투는 이 3명의 거포들은 올 시즌 저마다 부상과 부진이라는 시련을 겪으며 시즌을 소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는 점이 공통점이다. 하지만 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위기를 극복하고 페이스를 끌어올려 결국 자신의 이름값에 걸맞는 파워만큼은 재차 증명해냈다. 이제 30홈런이라는 상징적인 숫자를 넘어 더 높은 곳을 향해 치고 나가기 시작한 거포 3인방의 시즌 막판 자존심 경쟁이 KBO 리그의 마지막을 더욱 뜨겁고 흥미진진하게 만들고 있다.